네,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제가 새로 입고된 큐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구경 한번 해보실래요? 네, 우선 두 종류의 모델이 들어왔는데요. 박스가 너무 예쁘게 잘 나왔어요. 이렇게 구성이 돼서 박스로 탄탄하게 나왔고요. 센토라고 하는 브랜드입니다. 센토 브랜드, 그리고 PBA 기어 해가지고 이렇게 나왔고요. 내부를 보여드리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 하나, 하대 하나 들어가 있고요. 무게 볼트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리고 보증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큐가 지금 포장이 되어 있어요. 여기도 이렇게. 여기에 하대에 보면 무게도 같이 써 있네요. 몇 그램인지 써 있고, 여기 위쪽에 스페셜 에디션이라고 되어 있고, 또 중골 부분은 실버링으로 양쪽에 이렇게, 여기는 PBA 로고가 되어 있는 조인트 캡. 나무는요, 메이플 나무로 제작이 되어 있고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자세히 보여드릴까요? 지금 비닐이 이렇게 씌워져 있어가지고 그 투명도 광택은 잘 표현이 되진 않는데 그 부분은 제가 쇼핑몰 링크로 같이 좀 보여드릴게요. 이 조인트는 38 10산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대고요. 그리고 상대 역시 조인트 캡 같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다 포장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지금 뜯어보지는 않았습니다. 이 팁은 사사키 팁으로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상대 길이는 690mm, 그러니까 69cm죠. 보통 일반적인 길이 69cm로 되어 있고요. 통상대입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패킹까지 마감이 잘 되어서, 그리고 여기 이제 무게 볼트들이 5개가 하나, 둘, 셋, 넷, 5개가 들어있는데 요게 50, 20, 30, 40g까지 들어있으니까 이 정도 5개면 뭐 무게 볼트 따로 구입 안 하셔도 되니까요. 여기는 5g이라고 이렇게 무게 볼트에 써 있습니다. 무게 볼트는 육각 렌치 사용해서 하시면 되시고요. 보증서도 이렇게 같이 들어 있습니다. 이 모델은 TS-A1 모델이고요. 다음 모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성은 어차피 똑같고요. 큐 디자인만 다르니까 역시 보증서가 있고, 요건 MS 모델 보증서입니다. 이건 전체적으로 블랙이네요. 전체적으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고, 이 목재 역시 메이플 목재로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슬리브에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포어암 부분에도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약간 얼룩덜룩하게 보이는데요. 이거는 지금 이렇게 비닐로 이제 패킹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반사돼서 그런 거고, 실제로는 이걸 이제 벗겨야 되기 때문에 벗기면 아주 깨끗한 큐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이렇게 두 개 모델이 들어왔습니다. 요거는 이제 포어암이 나무 메이플 그 색상 그대로 들어가 있고요. 요거는 블랙으로 되어 있습니다. 디자인은 거의 비슷한데 여기에 이렇게 무늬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저는 둘 다 예쁘긴 한데 개인적으로 저는 블랙이 더 예쁜 것 같아요. 무늬가 보일 듯 말 듯 실버로 이렇게 예쁘네요. 그래서 중골도 이렇게 양쪽에 실버링이 들어가 있고요. 또 중간에 이제 그립부와 포어암을 이어주는 여기도 이렇게 실버링 들어가 있고요. 그다음에 말골 부분에도 슬리브에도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패킹도 잘 되어 있고 마감도 아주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무게 같은 부분도 무게 볼트 사실 하나 사려면 3, 4천 원씩 줘야 되는데 5개나 이제 골고루 들어 있으니까 굳이 무게 볼트도 사실 필요도 없고요. 아래 무게가 이렇게 있는데요. 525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상하대 합쳐서 이렇게 525g. 요 밑에 보시면 하대에 그람수가 있거든요. 같이 들어있는 상대와 합쳐서 무게 전체 무게가 되어 있으니까 그렇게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